산타도 중국인이다. 성탄절은 중국에서 유래된 것이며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세상 모든 만물이 중국 것이라고 하는 것에 스트레스를 받은 것은 한국뿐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중국의 도가 넘은 자국 중심주의가 이제 한국은 물론 전 세계에서 큰 지탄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한 방송은 출연자가 산타도 중국인이야 라고 자신의 아이에게 산타에 관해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린아이는 산타가 중국인이라고요 라고 인상을 찌푸리자 아이 엄마는 산타가 주는 장난감은 모두 중국산이잖아 라며 중국의 만물 기원설을 비꼰 장면이 등장합니다. 미국에서도 어지간히 중국에 대해 질린 모양인데요. 중국은 영어도 중국에서 나왔다고 주장하는 등 서방에 대해서도 거슬리는 발언을 지속해왔습니다. 피자도 중국에서 만들었으며 케첩도 중국에서 만들어 서양으로 퍼져나갔다는 주장을 반복해왔습니다. 이미 서양에서는 중국의 이러한 행태에 대해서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는 것이 현지인들 말인데요. 그 전에는 단순히 크레이지라며 신경도 쓰지 않았으며 중국의 황당한 움직임은 대부분 무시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중국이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휘두르자 중국의 그러한 자국 중심주의를 경계하면서 미국 방송에서도 산타조차 중국인으로 여길 것이라며 비꼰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사회학자들은 이러한 중국 중심주의가 매우 특이한 양상을 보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대부분 국가에서는 자신의 국가가 사랑받거나 혹은 자신들을 좋아하게 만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중국은 특이하게 남들이 자기를 미워하고 반중 정서가 하늘을 찌르는 듯해도 더 심하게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 열리는 올림픽을 보자면 올림픽 개막식의 레전드로 알려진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의 경우에는 전 세계에 익히 알려진 공공칠 시리즈를 활용했고 개막식 중 해리포터가 등장하며 전 세계를 열광시켰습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드론 기술을 처음으로 활용했으며 마지막엔 세계적인 디제이가 등장해 힙한 분위기를 냈죠. 그런데 중국 올림픽은 전 세계 문화를 총집합시켜서 자신의 문화를 소개하는 추태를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부채춤, 한복, 상모 돌리기를 버젓이 조선족과 연결하며 중국의 고유의 문화라고 소개하고 있으며 몽골 문화, 이슬람 쪽, 네팔의 문화까지 자신들의 것이라며 전 세계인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것입니다. 한국의 이웃 국가라는 일본조차 한국에는 막무가내이며 과거의 죄를 반성하지 않는 국가이지만 그런 일본조차도 전 세계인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일본이라는 방송을 끊임없이 내보내고 가장 사랑받는 일본인이라는 관련 서적도 많이 발간하고 그러한 일본 관련한 내용이 항상 베스트셀러에 올라가 있는 등 인정에 목말라 있습니다만, 중국은 전 세계 사람들이 중국을 싫어하든 말든 간에 신경도 안 쓰고 민폐를 끼치는 특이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 인민을 위한다는 정부가 자국민에 대해서 온정을 베푸는 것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중국 당국은 미국 정부를 비롯해 서방에서 온실가스를 줄이지 않으면 중국 제품을 구매하지 않겠다고 하자 현재 중국의 많은 가정의 아궁이를 시멘트로 메워버리고 난방을 아예 불가능하게 만들어버리는 모습입니다. 중국 북부에서는 아궁이를 통해 나무 혹은 석탄 등을 떼면서 겨울을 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 때문에 공기질이 나빠졌다고 분석해 집에 찾아가 모두 아궁이를 메워버린 것입니다. 그러고는 전기 난방장치를 주고 갔다고 합니다만 많은 경우 노인들이라 전기요금 감당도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난방 없는 겨울을 나야 하는 상황인 것이죠.
물론 한국에서는 공기질이 조금이라도 좋아져야겠지만 중국 내부적으로는 국민들을 더욱더 강압하고 압제하며 자국민 중심주의라고 보기 어려운 일을 하는 것이죠. 또한 최근 중국 시안에서는 이십삼 일 영 시를 기점으로 도시 전체를 폐쇄해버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중국 시안 지방정부는 락다운 전에 생필품을 충분히 구비해 두라면서 시 전체에 폐쇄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정확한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 코로나와 관련 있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베이징올림픽 전에 중국은 코로나 제로 정책을 선언했는데 시안에서 확진자가 퍼졌다는 것입니다. 또한 코로나 외에도 유행성 출혈열 등 또 다른 전염병도 발생해 급속히 퍼져나갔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중국의 시안 인구만 천삼백만 명입니다. 서울보다도 많은 사람들이 기습 락다운을 당했고 중국 정부는 아무런 설명도 없이 무조건 통보시까지 가족 전체가 집에서 나오면 안 되는 것입니다. 또한 앞서 미국에서 중국이 산타조차 중국 것이라고 주장한다 했습니다만 현재 중국은 정반대 분위기입니다. 중국 일부 지역에서는 더 이상 중국에서 성탄절 분위기를 즐길 수 없도록 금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교육당국은 종교적 색채가 농후한 서방의 명절인 크리스마스 이브와 성탄절이 다가오는데 이들 명절은 중국 일부 젊은이들의 환영을 받고 있는 바 상업계가 이 기회를 틈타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에 심각한 충격을 준다고 썼고 크리스마스 행사에 참석을 금지한다고 통보했습니다. 따라서 중국에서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모든 것은 앞으로 점차 사라질 가능성이 매우 클 것입니다. 물론 그 와중에 각종 성탄절 트리나 종교용품은 중국 공장에서 만들어 수출하긴 하겠지만요. 결국 많은 전문가들은 중국이 이렇게 전 세계인들이 중국을 싫어하든 말든 자기 멋대로 행동하는 이유는 중국이 공산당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인민을 탄압하고 중국이 최고라고 쇠뇌하고 있는 결과물이라고 합니다. 공산주의 체제가 흔들리는 순간 중국의 부와 권력을 쥐고 있는 공산당원들의 지위가 위협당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공산당원들은 철저하게 시진핑 중심 사상을 퍼뜨리고 강화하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와중에 중국이 이제 선을 넘어서 다른 나라에도 중국 중심 사상을 주입하려고 드는 상황입니다. 중국의 왕이 부장은 최근 아세안 회의에서 중국식 민주주의가 매우 훌륭하다고 극찬했습니다. 그는 각 나라에 맞는 민주주의가 있는데 모두가 알다시피 미국식 민주주의는 크게 실패했다고 말한 것입니다. 왕이 부장이 이렇게 미국 겨냥 발언을 한 것은 최근 미국이 중국 대항체인 쿼드나 오커스까지 조성을 한 데다가 베이징올림픽 외교적 보이콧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아시아 국가들을 중국 편으로 만들기 위함인 것입니다.
Allies, Australia and the United Kingdom, to launch a new phase of the trilateral security cooperation among our countries.
그러면서 그는 대뜸 한국을 포함한 다른 나라도 모두 중국식 민주주의를 해야 한다고 연설했습니다. 중국식 민주주의를 하면 서로 부족한 면을 보강하고 강력해질 수 있다면서 중국식 민주주의 실현이야말로 미국과 같은 망해가는 민주주의를 극복하고 모두가 강경해지는 길이라고 재차 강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왕이 부장의 발언은 오히려 아세안의 조롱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을 반대하는 미얀마는 한국식 민주주의를 자국에 실현하기 위해 아직까지 정부와 전쟁 중이며 태국에서도 국왕이 나라를 통치하는 군주제를 반대하며 한국식 민주주의를 도입하기 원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나라에 중국이 중국식 민주주의를 하라고 하니 당연히 조롱당하며 외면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 일부 전문가들은 중국인들이 한국 미디어를 많이 접할수록 중국 체제가 약화될 수 있다면서 중국이 넷플릭스를 비롯한 외부 매체의 제재가 점점 더 강해지고 중국 영화 시장을 키우려고 한다고 전합니다. 앞으로 한국전쟁 관련한 장진호와 같은 영화가 계속 만들어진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 국뽕 영화에 질린 중국인들은 한국 드라마를 더욱 불법 다운로드 받아가며 몰래 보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크리스마스를 제재하려고 해도 많은 젊은이들이 몰래 크리스마스 파티를 벌이는 것도 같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크리스마스에 대한 의미를 또 다르게 해석하면서 국내에서 애를 쓰는 기업도 있습니다. 한 국내 기업이 올해 크리스마스에는 즐거움을 잠시 내려놓겠다는 색다른 공지를 했는데요. 그들은 즐거움이라는 단어 대신 간절함이라는 단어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에 뭔가 의미를 주려는 모습이며 그 가운데 중국과의 일전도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우선 최근 연이어 터지는 극악무도한 사건들, 국내의 사건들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국내의 각종 사건을 소송과 연결했으며 중국과도 소송을 벌여 현재 미국에서 매우 구체적인 결과도 나왔다는데요. 일단 소송하면 기업의 이익을 얻기 위함 또는 불이익에 대처하기 위한 소송을 떠올리지만 이 기업에게 소송이란 기적, 간절함과 같았는데요. 한국인의 한 면을 잘 나타내는 기업으로 세계 언론에도 보도되었던 라카이 코리아는 올해로만 여러 차례의 소송을 진행해왔습니다. 중국, 일본의 역사 왜곡에 맞서기 위한 국제소송, 피해받은 어린아이들을 구제하기 위한 두 차례의 소송을 진행해오며 기업의 이득이 아닌 도움을 주고 우리 것을 지키기 위한 단 두 가지의 목표로 행해왔습니다. 최근 라카이 코리아는 공식 홈페이지에 공지를 통해 역사를 왜곡한 중국, 일본 네티즌들을 상대로 뉴욕주의 소장을 접수하였으며 현재 사건 번호까지 드디어 부여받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올해 초부터 준비한 소송으로 국내 한 법무법인과 미국 로펌과의 계약을 맺은 후 미국 루이스 앤 린의 데이비드 린 변호사의 인터뷰를 옥외 광고하는 등 기나긴 싸움의 본격적 시작을 알렸으며 이제 미국에서 사건 번호가 나오며 구체화된 것이죠. 그리고 올해 크리스마스 당신의 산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라는 슬로건의 프로젝트로 산타가 아이들의 간절한 소망을 들어주고 선물을 주는 것처럼 소중한 사람을 잃은 피해자 가족 그리고 피해자 본인을 직접 돕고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아마 누군가에게는 이 크리스마스가 슬픔과 절망으로 뒤덮여 있을 테니 말이죠. 실제 라카이 코리아는 지난 십일월부터 여러가지 언론을 통해 보도된 극악무도한 사건들을 보고 해당 사건의 경찰청, 인근 관계자들까지 만나며 피해자들을 돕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다만 직접적인 정보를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실제 피해자들을 돕기란 어려움이 따르는 것이죠. 그래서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피해자들의 산타가 되고자 공지까지 밝히며 돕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라카이코리아 닷 솔루션 앳 지메일 닷 컴 해당 메일을 통해 모든 피해자들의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어린 피해자들의 구제 신청을 받았던 때와 마찬가지로 충분한 검토와 빠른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나서고 있습니다.
라카이 코리아의 공식 홈페이지에는 독도협회 후원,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 민족과 여성 역사관 등 후원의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애국기업이라고 알려지기 전 기업의 수익을 포기하면서까지 역사를 알려오며 녹록치 않은 순간에도 좋은 일을 꾸준히 해왔던 곳이죠. 그리고 올 한 해 뉴욕 타임스퀘어 한복 광고, 중북 동북공정 풍자 등 많은 사람들에게 이슈가 되고 응원과 사랑을 받은 만큼 피해자들의 산타가 되어 그 보답을 돌려드리겠다는 이 기업만의 방식으로 감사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이 프로젝트의 공지의 댓글에 너무 멋있는 기업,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선한 영향력이 가득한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합니다. 등의 응원의 글들을 남기고 있습니다. 또한 라카이 코리아의 여러 후원 상품들의 구매 행렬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시점에 의미 있는 행보를 하는 라카이 코리아의 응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